중구 노인복지관과 함께하는 어르신들의 건강한 생활을 위해 약물 복용 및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혈압, 당뇨, 뇌혈관 질환, 관절염이 대표적인 노인성 질환으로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약물 복용량은 평균 5.3개로 약물 대사 능력이 저하되어 약물 개수가 늘어날수록 인지능력 저하, 섬망, 배뇨장애 등 부작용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올바른 약물 복용 및 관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기로 하겠습니다. 첫째, 본인이 먹는 약 알기. 둘째, 진료 시 의사에게 먹고 있는 약 알리기. 셋째, 정해진 시간, 정해진 용법으로 복용하기. 넷째, 부작용 약물 체크하기. 다섯째, 약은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고 직사광선을 피하기. 여섯째, 약은 물과 함께 먹기. 만성적으로 여러 가지 약을 복용하고 있다면 비타민제나 건강보조식품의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수술이나 내시경 검사 전에는 전문의에게 복용하고 있는 약물을 알려야 합니다. 올바른 약물 복용과 관리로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년의 생활을 응원합니다.